이 기독교는 편의상 종교라고 부르지만은 기독교는 사실 종교가 아닙니다. 마땅한 도리죠. 마치 그 부모님이 자녀를 낳았다면은 자녀는 자기를 낳으신 부모님을 엄마, 아빠라 부르고 그 부모님을 믿고 사랑하고 섬기고 따르는 것이, 이것을 종교라고 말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마땅한 도리죠. 마찬가지로 나의 생명, 선생님의 생명, 우리 부모님의 생명, 할아버지 할머니, 증조, 고조, 현조, 이 땅의 모든 생명은 창조주 하나님께로 왔기 때문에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종교가 아니라 마땅한 도리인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왜 우리가 이 마땅한 도리를 잃어버리게 되었을까요? 그것은 바로 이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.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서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가고 말았습니다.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. 사람은 결코 원숭이가 진화된 존재가 아닙니다. 인류 기원설은 크게 두 가지밖에 없는 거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. 우리 학교에서 과학적 진화론을 배웠습니다. 진화론에서는 사람의 조상이 원숭이라고 말합니다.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조상이 원숭이라고 믿으십니까? 진화론은 찰스 다윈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가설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. 원숭이가 사람과 아주 조금 비슷한 모양은 있지만은 원숭이는 영혼이 없는 짐승에 불과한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주 만물 가운데 가장 위대한 걸작품인 것입니다. 근데 죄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었고, 또 이 죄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셨죠. 죄값은, 죄의 대가는 사망이라. 이 죄 때문에 영적, 그리고 정신적, 육체적, 자연적 모든 고난과 고통, 불행과 질병 속에 살다가 사람은 죄값은, 죄의 대가는 사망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 죽을 수밖에 없고 심판받아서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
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죄와 사망과 고통과 그리고 지옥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2000년 전에 이 땅에 보내주셨죠. 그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그리고 약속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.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셨고 이제 곧 다시 오실 약속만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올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. 어떻게 들으면은 대단히 독선적인 말로 들리기도 합니다만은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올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요, 인간의 본질적 문제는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죄악의 문제입니다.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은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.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부활했습니다. 이제부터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고 죄를 인정하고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모든 죄, 어떠한 죄라도 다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어서 이 세상에서도 참 삶의 의미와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기쁨과 행복 속에 살다가 언제 죽어도 천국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꼭 이 예수님 믿으셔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꼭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.